여기거든요? 딱 이 스팟이 여기거든요?
오,
근데 오늘 이게 바람 불고 상태가 완전
기대가 됩니다.
한번 해보시죠. 일단 뭐라도 해보면
해보시죠.
그쪽보다는 최대한 더 우측
우측?
갈대 쪽에 한번 붙여보세요. 갈대 쪽 바로.
피딩이었나?
우와!
우와, <laughs> 날아간다, 날아가. 나이스다, 나이스. 와.
우와!
<laughs> 역시 나이스.
우와!
요, 런커다, 런커다.
우와! 로크! 와!
<laughs>
아!
야, 사이즈 미쳤다.
와, 포인트 오자마자 첫 캐스팅입니다.
와,
와.
역시 스베였어.
아, 채터.
차타였어?
우와.
와.
와, 오자마자. 와.
야, 대호만 역시 미쳤네요. 그죠? 자, 대호만은 이래서 오는 겁니다. 현지인과 함께. <laughs> 오,
아, 오자마자 첫 캐스팅에 덩어리가 바로.
대박. 걸었어? <laughs> 야, 잘 때리네. 응?
일단 반응은
차터가 맛집이구만. 그건 브러쉬 사이사이에 있나 보다.
물 많이 뺐어요.
<gasps> 장난 아니다.
먼저 형님 갈대 붙여보세요. 어제 이거 풀들이 잠겨있는 게 많았잖아요.
와, 물 진짜 많이 뺐다.
네.
너무 잠잠하고
네. 피딩도 아침인데 이게 많은 것도 아니고 너무 간간히 보이고.
여기는 완전히 쪽수로인데 숏 바이트가 한번 있어가지고 홀려가지고 지금 계속 여기 못 벗어나고 있어요. 배스가 있는 것 같긴 해요. 프리릭으로 지금 살포시 넣어봤는데 따당따당 때려가지고 한 마리 나오지 않을까?
대호만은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좁은 수로에도 배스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요. 근데 사이즈가 큰 것 같진 않아요. 지금 쪼는 게 완전히 조그만 애들이 여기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저쪽에도 뭐가 부글부글하네.
그 사상수로 아침에 피딩을 해봤는데
왔어요.
고기 안 나와.
오케이, 걸었어. 어디 갔냐. 박았어. 아, 이거 안 나오면 안 되는데. 절로 파고들었어. 훅 세트 하자마자.
고기 뭐야? 걸려있네요. 고기 걸려있어.
<laughs> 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아, 다른 그거 줄에 걸려있네요.
와, 크기는 별로 안 큰데, 그지? 영리하다, 이 녀석이. 되게. 이 줄기? 이게 엄청 억세다. 아, 이 조그만한 놈이. 나는 사이즈가 큰 줄 알았네. 커버에서 꺼냈습니다. 아, 다행이다. 아, 안 터져가지고. 애들이 들어와 있네. 이제 문제는 사이즈인데, 이런 조그만한 수로에도 배스가 있는 거 보면은
그렇죠. 네.
진짜 대호만은 대단한 것 같아. 진짜.
여기가 거기에요, 형님. 올 봄에 59 나온 자리.
응. 또 왔어. 왔어. 와, 저거 쫙 찢어지는 거 봐, 애들.
애들 다 퍼왔어요.
다 몰려다니나 봐. 이런 애들이 지금 한 네다섯 마리가 쫙 도망갔거든? 아, 딱 요만한 사이즈들이 여기 앞에는 붙어 있네요. 그냥 확실히 작은 애들은 무리지어서 다니는 게 맞는 것 같아. 런커를 위해서 계속 한번 해볼게요. 조금리가 너무 조금하잖아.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뭐가 반응이 왔어요 지금. 오케이, 걸었어. 오케이. 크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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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아샤샤샤샤. <laughs> 오케이. Oh my God. 아, 또 실성한 웃음 나오면 안 되는데 <laughs> 계속 짜치만 나오다가, 아, 이 정도면 준수합니다. 사이즈. 아, 프리리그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어?
나이스.
어? 오, 덩어리 덩어리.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 물 먹었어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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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자, 여기는 짜치만 나와가지고 자, 현지인이 추천하는 최후의 보루인 포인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신 있지?
모르겠어요.
안 나오면 복수지 뭐.
<laughs> 자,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배스다! Yo, man. 사이즈 좋아졌네.
Falling bite.
Oh, man.
Free rig로 바닥 살살 긁어오긴 하는데 요놈은 그래도 falling bite에 한 번에 먹어줬어요. 근데 너무 다들 작아갖고 지금 입질들이 너무 지금 잔입질만 들어와갖고 뭐 그래도 계속 하다 보면은 덩어리가 나와주지 않을까요?
오케이. 아, 큰 게 안 나온다, 진짜. 아, 어디 갔지?
모르겠어요.
<laughs> 어? 큰 애들이 다 어디 갔을까? 아, 이 정도로 포인트로 옮겼으면은, 그지?
그러니까요.
어디서든 한 마리는 나올 텐데. 계속 지금도 빼고 있나 봐. 걸었어?
네.
옳지. 작다, 근데 또. Nice.
그래도 이 정도면 사이즈 같은데요?
오, nice. 좋아. 좋아, 좋아. 터프하게, 터프하게. 오, 사이즈. 아, good size. 좋아. 오늘 잡은 거 중에는 괜찮은데?
갈 때 끝에다가 최대한 붙여주니까 떨어지자마자 바로 입질이 들어왔어요.
응. 오.
그런데 입질이 너무 진짜 사악해요. 시원한 입질이 지금 들어오지는 않고.
오, 사이즈 좋다.
그렇다.
Yo, man. 미쳤다. 이거지. 아, 대호만 빵배스. <laughs> Yo, man.
야,
좋아.
옛날 옛날 감성이야.
좋아.
아, 나이스 하구만.
아, 사이즈 있네.
여기 앞에 톡 떨궜는데 라인이 슥 쳐지더니만 야 라인 봐 그랬더니 내 쪽으로 와.
쭉!
<laughs>
이게 뚝 떨어지셔서 형님처럼
짜친가? 그러고 깠는데
어.
뚝 떨어진 구간에서
짜친가 하고 깠는데 갑자기 피아노 소리 나서 둘 다 놀래.
예, 디렉 나가고 막 갑자기.
오, nice.
어?
존나 놀랬네.
어?
역시. 앙. 마지막 포인트입니다. 자, 여기서는 런커 잡아야 된다, 제더바이. 왔어요.
오케이. <laughs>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날라오네, 날라와. <laughs> 여기 오늘 마지막 포인트거든요. 이런 애들 나오면 안 됩니다. 지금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요. 좀 있으면 비가 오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볼게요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<laughs> 마리수 필요 없습니다. 무조건 덩어리. 자, 여기는 지금 최상류권이고요. 이거 보면은 어딘지 대충 아실 거예요, 여러분들도. 여기 딴산 앞에 포인트거든요. 해가 떨어지고 있는 시점이고 좀 있으면 비가 오기 때문에 여기서 오래 뭐 하지를 못해요, 이제. 빠르게 하면 안 먹어. 근데 스테이 주고 있을 때 와서 때려. 쉐드다. 일부러 지금 4인치 큰 거 쓰잖아. 큰 거가 먹으라고 했는데도 3자가 먹어. 조그만 애들이 이걸 때려.
아, 조그만 애들이요?
벌써?
가야 돼요.
아, 또 봐요.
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예. 안녕히 가십시오. <laughs> 거기서 피딩 많이 했었어, 아까. 그러니까 빠르게 하면 안 문다니까. 천천히. 그리고 인기척을 알아. 내가 여기 있으면 저쪽에서 뛰고, 저쪽으로 가면 여기서 뛰고. 이렇게. 으쌰. 아. <laughs> 재덕아! 나 이 사이즈 좋은 놈 나왔어. <laughs> 드디어 사이즈 되는 놈 하나 나왔습니다. <laughs> 얘는 짜치는 아니네요. <laughs> 예! 여기 있다. 아, 좋다. 빵도 좋고 되게 건강해.
아, 나이스, 나이스. 배 누르면 지나면 세운대요. 아, <laughs> 어?
자, 오늘은 대호만에서 포인트를 4군데나 옮겨가면서 열심히 낚시를 해봤습니다. 아, 런커는 비록 만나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마리수라고 하기도 그렇고 참 사실 애매한 낚시를 하긴 했네요. 왔다고? 자, 엔딩 하고 있는데 입질이 왔어요.
<laughs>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